지금 낯선 행동 예방송 스크래치 페이퍼 했잖아.
네.
이 노래의 뜻이 뭐고, 그리고 너가 무슨 거를 혹시 새로 알게 된 게 있으면 얘기해주고, 아니면은 느낀 점이 있거나 그러면 얘기를 해줘. 좀 전에.
이제 어떤 한, 어떤 한 친구가 낯선 행동을 이제 도망가거나 공격하거나 센 척하는 그런 낯선 행동을 하는 이유는 친구들이랑 잘 섞이고 싶어하는 관심을 표현하는 방법이기도 하고 또 이제 친구들이랑 잘 못 섞이니까 우울하는 것을 이제 이런 행동으로 이제 나타나는 거니까 이제 옆에 있는 친구들이 같이 끼워주고 또 도와주면서 잘 끌어주면은 서로 서로 친구가 될 수 있고 이제 좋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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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.
이런 뜻인 것 같고요.
어, 그래, 응, 그런 뜻인데 그러면 너가 요거 하면서 뭘 느낀 게 있어?
어, 혹시 주변에 막 친구들이랑 잘 못 섞이는 친구가 있거나 그러면은 제가 먼저 다가가서 같이 도와주고 이끌어줘야겠다고 생각했어요.
응, 응, 음. 훌륭해.